네, 이어서 박인규 교육원장님을 모시고 특별상 수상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위원장님 아직도 또 한 번 더 마지막.
도전 한국인 대상 특별상 박인규 하버드 경영대학원 최고위 과정 교육원장. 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전달해 주시고요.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저는 INI 하버드 경영대 최고위과정 교육원장을 맡고 있는 박인규 교육원장이고요. 우리나라의 최초로 우리 하버드가 경영대 최고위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제자들을 양성하고 있는데 우리 2기의 유승민 의원이 대한체육회장이 되셔가지고 더 뜻깊은 일이 생긴 것 같습니다. 열심히 도전하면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는 더 대표.